이게 이제 앞쪽 화단 보시면 저희가 초화 화단이 총 네 군데, 네 군데거든요. 그래서 이쪽서부터 이쪽까지 초화 한다, 초화 화단을 한번 둘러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뒤쪽 보면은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그라스 화단은 이제 아직은 어 자기 모습이 아니고요. 조금 장마 지나고 가을 되면은 이제 제일 아름다운 화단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열심히 잘 크고 있습니다. 그래서 칼포에스터, 칼포에스터 지금 꽃이 피고, 어, 실세풀 브리차트리카도 지금 꽃 이렇게 뒤쪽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밝은 무늬억새도 있고요. 음, 그래서 지금 뭐 그라스 화단은 지금도 보기 좋은데 여기는 이제 여름 지나고 그라스들이 커야 조금 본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쪽 관목 화단. 관목 화단은 뭐 조팝들이 지금 꽃을 많이 피우고 있고, 그 다음에 저희가 잎, 잎에 세 개 있는 관목들도 심어서 올해 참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관리 편하고, 아, 우선 관리가 조금 다른 초화보다, 초화류 화단보다 관리가 편한 게 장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한번 보여주시면, 보여드리면 이렇게 있고, 어, 웬만한 목수국들은 가을에 꽃 보려고 전지를 했고요. 이제 라임라이트 이제 요번 주에 전지를 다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지금 이렇게 조팝들, 캠페이 조팝 꽃이 피고 있고, 저 뒤쪽에 핑크 아나벨 수국도 꽃이 피고 있고요. 그래서 요 관목정원도 <clears throat> 어, 이런 화단 형태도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윈터 가든인데, 어, 지금 여기서 이제 이렇게 보여드리면 올해가 진짜 삼 년차 되니까 이제 색감이나 이런 게 제일 아름다운 것 같아요. 그동안에 요쪽 상록 윈터 가든 중에 요 상록 화단도 지금 이제 보시면 어, 뭐 그린도 여러 색이고, 뭐 밝은 빨간색, 좀 밝은 그린, 뭐 은청색 이런 식으로 섞여 있는데 참 요 지금이 화단이 색깔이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유카도 올해는 꽃대를 올려서 좀 있으면 꽃이 확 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또 올 여름 장마 때 걱정인 게 바로 은사초들입니다. 지금 이렇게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이 은사초도 장마철에 지나고 어떻게 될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렇게 은청가문비도 이렇게 새순 내면서 잘 크고 있고, 그 다음에 측백나무, 그냥 조선 측백인데 와서 많이 크고 자리를 잡아서 단독수로도 자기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 이쪽은 뭐 저희가 요번에 하면서 뒤에 말채를 좀 정리하고, 그 다음에 백록담들도 이제 다시 잘 자라면서 자기 모습 찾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알리움들, 알리움도 저희가 캤어야 되는데 아마 요거 촬영하고 오늘이나 내일 이제 요 알리움도 다 캐낼 생각입니다. 캐내면서 그 저도 저희가 저번에 계속 알려드렸는데 이 꽃대는 잘라서 그 자리에 그냥 꽂아 놓을 거예요. 마른 채로, 드라이 플라워처럼. 그래서 저도 할 일이 <laughs> 알리움도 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요 이제 이른 봄에 있는 화단은 지금 아나벨 수국이랑 조팝이 펴 있고요. <clears throat> 아나벨 수국을 올해 키를 좀 낮췄어야 되는데 올해 시기를 놓쳐갖고 이렇게 올해는 좀 키가 큽니다. 그래도 저번에 보여드릴 때보다 좀 많이 정리를 했어요, 관목들을. 그래갖고 이쪽도 지금 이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 나가면은 등나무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이 등나무는 내년엔 꼭 꽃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블랙 드래곤이란 품종이거든요. 그리고 이쪽도 이제 정형으로 밑에는, 아 갑자기 또 이런, 위에는 이제 삼색버들이고 화이트 핑크 셀릭스고 밑에는 꽃댕강인데 밑에 꽃댕강이 잘 안돼서 아마 올해 조금 더 보식해서 밑에는 네모나게 위에는 동그랗게 그렇게 만들 생각입니다. 그리고 자, 여기는 이제 어, 매년 아나벨이 이렇게 수병인데 쳐져 갖고 제가 이렇게 줄을 쳐놨습니다. 어, 아나벨이 안 넘어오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쳐지는 데는 이렇게 줄로 잡아주시면 처지는 거 장마철에 좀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화단도 지금 엄청 화려하게 조팝들하고 뒤에 이제 다루마수국, 안개나무, 영레이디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쪽 나가면 어, 이쪽 습정원으로 만들고 있는 공간도 지금 이제 많이 무성해졌습니다. 그래도 나무들 관목이랑 교목이 좀 더 커서 그늘을 만들어야 제대로 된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앞쪽 들어가는데 이렇게 오이풀도 있고, 뭐 청나래 고사리, 청나래 고사리랑 지금 아스틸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쪽은 조금 자연스러운 모습 보여 만들려고 하고 있는 공간이거든요. 그래도 이제 뭐 장마철 전에 이렇게 이제 이쪽도 보면은 수선화들이 다 쓰러졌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잘라서 좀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시장에서 이제 큰 토풀, 저희도 큰 토풀로 구매했는데 화이트 캔디 뭐 그렇게 그것도 여기 한 골락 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아, 함박꽃이 이제 꽃이 계속 저번 주까지 피다가 여기가 마지막 꽃인가 봐요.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laughs> 꽃이 없네요. 음 그래서 지금 이제 이런 모습이고요. 네. 그리고 요, 아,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삼 년 되니까 이렇게 꽃도 이쁘게 피고 이렇게 조금 짱짱하게 자라는 것 같, 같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닭이난초? 닭이난초입니다. 여기도 있고 요 밑에도 있고. 그래서 조금 그늘 쪽에서 심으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또 요쪽은 거의 양지가 밝은데 요쪽에서도 잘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자꾸 이런 거 실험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여기랑 여기 두 군데, 이것도 삼 년 됐더니 이렇게 꽃 이쁘게 보여주네요. 그리고 보리수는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확실히 잎이 은엽이라 저 앞쪽에서 봤을 때 화려하면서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밑 공간은 저희가 요번에 뭐 <clears throat> 와, 또 도장지 엄청 올라오네요. 저것도 다 잘라야겠네. 그 다음에 뭐 요거 저희가 요번에 심었는데 어 곰치, 자역곰치도 이렇게 심어 놓고 보고 있습니다. 잘 크나. 그래서 저희도 뭐 이렇게 새로운 품종이나 뭐 환경이나 이런 거를 여기서 계속 심어보고 실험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당귀도 올해 이렇게 이쁘게 꽃을 피웠고요. 그래서 이쪽에서 보면 아까 저쪽에서 와서 봤는데 이 공간도 이제 많이 풍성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키친가든도 이제 많이 꽉 찼습니다. 뭐 이번에 이제 비바람 불고 그러면서 많이 쓰러져서 세울 것도 많고 한데 우선 오늘 날 맑을 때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참, 참 멋있는 것 같아요. 근대가 이렇게 잎이 넓어서.
돼 있고, 이제 뭐 이쪽 반대편 하단도 뭐 장미랑 톱풀이랑 어우러져서 피고 있고, 어, 버바스쿰은 얘는 어디서 씨가 날라와서 이렇게 피고 있는데 그냥 꽃 보려고 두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올해는 제가 장미를 <laughs> 관리를 잘 못해서 요 장미들은, 장미 농사는 잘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정리 한번 싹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이쪽도 보면은 캘리포니아 양귀비 밑에서 이렇게 뒤쪽에서 피고 있고, 그 다음에 우단동자도 이렇게 크게, 우단동자는 참 요 색감이 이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블루베리도 이제 이렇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좀 며칠 지나면 이제 다 따먹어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쪽 키친가든도 이렇게 풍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 이쪽 화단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쪽에서 지금 이런 모습입니다. 여기고 키친가든, 그 다음에 뒤쪽에 이제 저희가 아 국수나무 펜스를 쳤는데, 지금 저희가 심은 국수나무가 어, 꽃이 피고 나면 이렇게 빨갛게 열매가 맹, 맺히는 품종이거든요. 어, 그래서 꽃 다음으로 이렇게 열매까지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뒤쪽 수벽이 지금 국수나무거든요. 뭐 겨울에는 이렇게 휑해서 안 좋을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국수나무로 수벽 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이름만 기억나네요. 앞에 국수나무 무슨 사파이어 그런 품종입니다. 그래서 뭐 궁금하신 물어보면 제가 나중에 정확한 건 찾아서 이제 뭐 품종 같은 거는 제가 아는 한에서는 만약에 물어보시면 댓글로 알려드릴게요. 무슨 무슨 사파이어로 <laughs> 저도 지금 기억하고 있어요. 그래서 키친가든. 그래서 정원에 지금 이제 보면은 텃밭이라고 하잖아요, 우리나라에서. 근데 이제 뭐 유럽 같은 데서는 이런 키친가든 많이 이용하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먹는 거하고 꽃하고 이렇게 해갖고 정원처럼 화단, 이쁜 화단처럼 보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모습이고, 여기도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 뭐 오픈데이를 오고 싶은데 못 오신 분들 있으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한 바퀴 어 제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오늘 촬영을 했고요. 이제 아마 장마철이라 장마철 중간중간에 제가 찍을 수 있으면 찍고 하는데, 이제 저희 화단도 걱정이긴 합니다. 이제 어 올해는 올해 또 비도 많이 온다 그래서 어 뭐 녹는 게 얼마나 생길지. 그래서 그거는 이제 그때 가서 제가 다시 한번 카메라 켜서 정원이 어떤 상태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